전생과 현생, 그리고 영혼의 상생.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인연에는 보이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. 전생에서 맺은 감정이 해소되지 않으면 그 인연은 다시 이어집니다. 원망은 이해로, 미움은 사랑으로 바꾸기 위해 우리는 또다시 만나는 것이죠. 그래서 전생의 원수가 현생에서는 부부로, 부모와 자식으로, 형제와 친구로 다시 만나게 됩니다. 이 만남은 복수가 아니라 정화의 과정입니다. 그 속에서 영혼은 자신을 돌아보고 사랑으로 성장합니다. 부부로 만나 상생하는 인연은 서로의 영혼을 완성시키는 공부입니다. 이해하고 기다리고 품어주는 과정 속에서 두 영혼은 하나의 파동으로 연결되죠. 그때의 사랑은 육신의 사랑이 아니라 영혼의 사랑입니다. 그 사랑은 이 생을 넘어 사차원의 세계에서도 이어집니다. 결국 전생과 현생의 인연은 벌이 아니라 배움입니다. 상처를 주고받으며 배우고 이해하고 용서하며 완성됩니다. 그래서 오늘의 인연을 가볍게 보지 말아야 합니다. 우리가 서로에게 건네는 말과 마음 그 하나하나가 영혼의 진화를 이끄는 빛이 되기 때문입니다. 용서와 이해, 그리고 사랑으로 맺어진 인연은 결코 끊어지지 않습니다. 그 사랑은 시간을 넘어 공간을 넘어 영혼의 세계에서도 서로를 비추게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